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이 분경입니다. 오늘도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용산에 있는 건담베이스 아이파크점 방문하러 왔습니다. 사실 이번 주 신제품에는 건프라는 없고 재입고도 핫한 상품이 없는지라 구매 대기줄이 별도로 있지는 않았는데요. 혹시 몰라서 현황판부터 살펴봤는데 아, 역시나 서티미니 판타지 신제품 중 리베르 파이터와 바이킹 옵션 파츠 이미 품절되어 있었습니다. 남은 리베르 워리어의 경우 아직은 재고에 여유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매장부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신상품 매대부터 먼저 살펴보면 최근 발매된 신제품 서티미니 시스터즈 츠큐카 코가네를 시작으로 항상 보이던 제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샘플 전시장 보면 오늘 발매된 신제품인 서티미니 판타지 리베르 바이킹과 워리어를 중심으로 최근 발매된 신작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역시나 거진 다 솔드 아웃 상태입니다. 매대 뒤편에는 볼 때마다 놀라운 거대한 에스엠피 파이널 가오가이거, 에이치지 건레온 등 큼지막한 친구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원피스 카드게임 체험에도 진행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재미있는 이미지로 꾸며놓은 점도 인상적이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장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발매될 신제품을 전시해놓은 넥스트 페이지 코너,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크리스마스 장식이 상당히 화려한 가운데 우주전함 야마토를 비롯해서 에스엠피 투장 다이모스, 에이치지 보리노크 사만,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십삼 번, 프라노사우루스의 브라키오사우루스, 서티미니 시스터즈 리시에타까지 발매를 앞둔 다양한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먼저 엠지 코너, 시드 제품들 사이에 오랜만에 엠지 스트라이크 누아르도 재입고된 모습이고 건나자쿠 워리어, 루나마리아 커스텀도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버카 제품은 제타만 달랑 진열되어 있고 유니콘 시리즈도 밴시밖에 안 보이네요. 역시 엠지 구프 커스텀도 제법 많이 재입고된 모습이고 돔 삼형제와 더불어 옆에는 여러가지 제품들이 섞여서 진열되어 있습니다. 엠지 에이치투 매그넘도 제법 수량이 있었고요. 윙건담 계열 여전히 다양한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엠지 시난주 건배한정 메카니컬 클리어도 많이 들어온 모습이고 알지 코너에는 더브로 컨터가 오래간만에 또 눈에 띄네요. 다른 알지 매대는 더브로와 시드 계열 기체들로 진열된 모습입니다. 에스디 코너에는 이번 주는 특출난 건 없는 줄 알았는데 반대편 진열대에 가보니까 오다 노부나가 건담, 상당히 화려해 보이는 이런 친구가 들어와 있었고요. 밑에는 다테 마사무네나 타케다 신켄 등의 일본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한 에스디 건담들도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우주세기 에이치지 코너 제타 리바이브도 재입고된 것 같고 빅토리 건담, 이 친구도 재입고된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나중에 한번 만들어보고 싶네요. 에이치지 퍼스트 리바이브도 상당히 많이 들어온 모습입니다.
더블오 코너에는 엑시아, 듀나메스, 큐리오스까지 버체랑 나데레만 빼고 다 있네요. 철역 코너에는 샤쿠렌 아미다 전용기만 달랑 진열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이 원래 박스아트에 파일럿 바스트샥 같은 게 있었지만 언제부턴가 기체만 나와서 아미다가 <laughs> 누군지 몰라가지고 좀 당황했었지만 예, 이누님은 또 기억이 나네요. 빌드 코너는 워돔을 빼고는 코어건담 계열 제품들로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지도 지난달이었나? 지지난달 원, 투, 쓰리가 제법 있었는데 이제는 원 노멀만 남은 상태고요. 수성의 마녀 코너에는 예, 건프라 제품은 슈바르 제때만 남아 있었습니다. 지나가다가 샘플 전시장을 보니까 리백 제품들을 요즘 또 너무 재판을 안 해줘서 아쉬운 느낌이 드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한마음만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요즘 또 지셀프만 재판이나 건베 한정 리뉴얼이 나오다 보니까 다른 기체들도 좀 궁금해지긴 하고요. 시드 프리덤 코너도 최근에 카롤라가 많이 재입고되었었다고 하던데 예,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최근 재입고됐다가 순삭됐던 아시마나 갸브스레이는 빼고 에이치주씨 바운드독이 하나 남은 모습이 보이네요. 피지 코너에는 항상 보이던 더블오 라이저나 쓰리덤 대신 윙제로 커스텀 펄미러 코팅 뭐 요런 게 <laughs> 들어와 있네요. 건베 한정판 코너에도 대부분 클리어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고요. 간간히 사이드 F 한정판도 보이고 뭐 그런데 밑에 범용 행거 제품 요런 게 또 눈에 들어와서 들어봤는데 상당히 무게가 묵직합니다. 건담 조립해놓고 전시할 때 덩그러니 건프라만 있는 것보다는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좋죠. 피규어 코너도 가봤는데 최근에 완결이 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예, 컨비네이션 배틀이란 피규어 제품이 보이는데 두 개를 세트로 전시할 수 있는 뭐 요런 형태로 나왔나 봅니다. 다른 매대는 또 원피스 이십오 주년 기념이라고 해서 마샬 디 티치? 예, 검은 수염이었나 이거? 요런 제품도 눈에 띄었는데요. 키오스크의 이치방 쿠지를 또 보니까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원피스 신제품이 발매된 모습이었습니다. 액션 베이스 코너에도 재미있는 제품들이 보였는데 커스터마이즈 심 베이스라는 사막 버전용 제품도 보이고 워터필드로 나온 큰 제품도 있고요. 서른 버전 뭐 요런 신기한 베이스들이 상당히 많네요. 아, 때마침 이웃집 유튜버이신 지크미키님을 만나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건담 얘기도 좀 해봤고요.
이거 그냥 많이 팔렸네요. 남자의 로망 아닙니까? 라고 해서.
예, 월말이라 또 쿠폰 날리러 오신 랑이아빠 프라님도 우연찮게 만나서 건프라도 추천해 드렸습니다.
아, 진짜요? 이거를 방금 지금 추천을 해주셨어요. 쿠폰 쓰기는 아까워. <laughs> 인사하는 것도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랑이 아빠님 아니세요? 어, 어, 이거. 아, 어, 여기서 이런, 어, 지크미키님 아니세요?
대박.
어, 어, 여기서 또, 어.
이런 식, 이런 식이었군요, 항상.
예, 타마시네이션 스팟도 구경을 해봤고요.
아, 얘는 아세요?
이거저거 구경하면서 이후로도 랑이아빠님의 건담 베이스 쿠폰 사용할 물품을 찾아서 헤매다가 예, 결국 서티미니 판타지 리베르 워리어 같이 구입했습니다.
네.
아, 각자 일정이 있어서 이제는 헤어졌고요.
안녕히 가세요.
저는 집으로 오는 길에 신도림 조이하비를 들러봤습니다. 사전 예약했는데 아직도 배송이 안 오는 모데로이드 킹스타일 그랑조를 보니까 아, 또 너무 슬퍼지더라고요. 역시나 조이하비도 뭐 엠지 제스타나 뭐 카룰라? 이런 인기 재입고 제품들은 이미 품절이 된 상황이라고 하고요. 그래도 건담 베이스에도 없는 제품들이 간혹 보여서 방문해 보실 가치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또 건담 베이스에는 없는 모데로이드 제품들도 구경해 봤고요. 최근에 여기저기서 접하고 있는 워해머라든지 넨도로이드 돌 시리즈인 보치더락의 보치짱 뭐 이런 친구들 좀 구경하다가 예, 집에 왔습니다. 이제 언박싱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건담 베이스에서 구입해온 서티 미니 판타지 리베르 워리어 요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갔을 때만 해도 리베르 파이터랑 클래스업 아머 리베르 바이킹이 품절이었고 리베르 워리어가 좀 인기가 없나 봅니다. 어차피 뭐 파이터는 이 워리어를 만들든 바이킹을 만들든 기본이 되는 세트이기 때문에 뭐 그냥 이해는 할 수 있는데, 박스 아트 보면 이게 막 이게 이 친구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취향 차이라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박스 옆면 보시면 기본적인 실루엣, base body 역할하는 실루엣에 띠가 원래는 나이트 때는 그 보라색 같은 이런 이미지였는데 여기는 오렌지색으로 들어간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도 판매하는 리베르 워리어 이 클래스 아머를 예, 아머크로스에서 결국에 리베르 워리어 클래스 쓰리로 잡 체인지를 하는 이런 제품이고요. 반대쪽 박스 옆면을 보셔도 이 실루엣에 리베르 파이터를 입히고 그 다음에 리베르 워리어를 입히는 이런 이미지로 나와 있습니다. 박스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박스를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막 튀어나올 것 같이 이렇게 안에 내용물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게 여기 뭐가 떨어져 나갔는데? <laughs> 첫 번째로 보시면 리베르 파이터, 네, 리베르 파이터의 이런 파츠들이 들어있고요. 이 원형 방패나 뭐 도끼 이런 게 보입니다. 실루엣 투라고 해가지고 오렌지색으로 성형된 이런 러너도 보이고요. 두 번째 역시 아, 이게 실루엣 투라고 해서 예, 기본적인 실루엣이랑 좀 형태가 다른가 보네요. 여기는 또 그냥 기본 실루엣이라는 러너로 돼 있어가지고 기존 부품을 유용하는 것 같고, 따로 실루엣 투라고 나온 걸로 봐서는 이 기본적인 실루엣도 형태가 좀 다른가 봅니다. 그 다음에 예, 이 워리어의 칼날 파츠라든지 어깨 이런 갈색 파츠도 들어있고, 뒷면에는 이 망토 같은 이 뭐 털이 날리는 이런 머리에 붙이는 이런 파츠들의 조형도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예, 이게 그 뭐야 무슨 코어였나? 엘리먼트 코어를 표현하는 클리어 파츠도 오렌지 클리어로 하나 들어있습니다. 다음에도 역시 이 엘리멘탈 코어를 표현하는 오렌지 클리어 파츠랑 앞서 보셨듯이 브라운 컬러 계열의 이 파츠들, 어깨 파츠, 반대쪽 파츠 이 쌍으로 존재하는 이런 러너 같습니다. 워리어의 뿔 형태도 이 워리어라는 이름에 걸맞게 좀 전투적으로 나온 것 같네요.
마지막 러너에 예, 기본적인 또 실루엣 투 파츠, 실루엣 머리가 있는데 기존 거보다 좀 약간 좀 넙대대한, 예전에 신상 뉴스 설명에도 뭐 중후한 이런 형태라고 그랬는데 옆으로 좀 넓혀진 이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하고 기본적인 실루엣 투 러너랑 뒷면에는 기존 실루엣 러너하고 예, 색상은 역시 오렌지색이랑 화이트색 이렇게 구현이 된 모습이네요. 음. 설명서 역시 예, 클래스 쓰리 리베르 워리어라고 나와 있고, 로전 제국이었나 공화국이었나랑 이 리베르 왕국이었나 얘네의 이런 배경 스토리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는 뭐 기존에 있던 이런 형태를 답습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 같이 나온 리베르 바이킹의 이런 이미지도 나와 있네요. 안쪽에는 조립하는 내용, 긴 랜스 같은 무장, 그 방패, 마지막에 완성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휴, 러너가 많긴 많네. 이렇게 서티 미닛 판타지 리베르 워리어 언박싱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건담베이스 아이파크점 방문기 및 구입기 하고 언박싱 영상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사실은 이번 주에 원래 에이치지 데스티니 건담 스펙 투 제우스 실루엣이 나왔어야 되는데, 예, 한 주 정도 밀려서 요즘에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또 발매가 연기되는 바람에 뭐 다음 주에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일본에서도 디스트로이 건담 나올 때처럼 좀 물량이 좀 타이트하게 나왔나 보더라고요. 국내에 어떻게 수량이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또 때마침 그 엠지에스디 윙건담 일본에서는 또 되게 화제가 됐던 것 같은데 그 친구도 다음 주에 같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뭐 국내에 최근에 폭설도 내리고 해서 물류 상태도 좀 안 좋고 그렇다 보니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많이 팔렸네요, 생각보다.
어. 기라저거는 이뻤는데 얘는 별로 안 이뻐서.
아, 이게 연방이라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 엠지 구프 커스텀?
혀는 다 좋은데 게틀링을 못 드는 게.
어, 여기 있다. 아, 이걸 못 들어요?
예, 이게 구판관절이라 이쁘긴 해요.
아, 남자의 로망 아닙니까 이것도.
아니, 이 귀한 게 이렇게 남아돈다고?
삼만 육천 원이네 또.
어.
싸? 이거 해봤자 사백 엔 올라가면은 한 사만 원 돈 되겠네.
근데 그쵸. 샤워개구까지 모아야 되는데 샤워개구가 제품 안 하네. 엠디 최고는 저거죠.
아, 퍼펙트 지용.
퍼펙트 지용.
이거도 못 구하는 제품 아닌가요, 아예?
못 구하죠. 엠디지용도 안 나와버리는데.
음.
얘는 포징놀이 하기도 괜찮아요. 나 오늘 쿠폰 날리러 왔는데 망했어.
이거를 방금 지금 추천을 해주셨어요.
아, 쿠폰 쓰긴 아까워. 아, 그렇죠.
<laughs>
어. 이게 낫거든.
근데 이게
음.
어.
색깔이 이 색이 샤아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소세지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
일반 컬러 아니고. 아, 소세지.
음. 아, 이게 그 다음 주에 파는, 아, 얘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아, 다음 주에, 어.
예.
이것도 뭐 최초 나온, 최초 판매라고 그러던데?
역시 날개에 있는 것들은 진짜 못 참겠군.
근데 거짓말하면 제가 또 일본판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헐리우드판을 더 좋아해서.
아, 일본판이랑 따로 있어요? 그것도 이천이십사가 이제 헐리우드판이고 그러면은 천구백오십사 이거는 일본판이겠네?
이거는 일본판일 거고요.
아, 이것도 헐리우드판인가요?
헐리우드판. 네.
우와.
원피스!
오.
이번 거가 이십오 주년인가? 그래가지고 얘가 다 루피만 나오는, 루피 좀 나오는 거라.
아, 그래요? 아, 어, 어떻게 이렇게 맨날 뽑으시지? 항상은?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를 일단 찍어놓고 제가 어떻게 잘 살릴 수 있으면 하는 거고 내일 아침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모두 안녕히 가세요. <laughs>